반갑습니다. 이제 이백사십 번 문제, 뭐 근과 계수의 관계인데 많이 풀어봤던 건데, 여러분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근과 계수 관계를 아주 능수능란하게 푸는 친구들이 조금은 꺼리낌 없이 풀었을 거예요. 안 그러면 좀 연산할 때 브레이크가 좀 걸렸을 거예요. 보겠습니다. 지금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오는 영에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네. 근데 음, 알파보다 베타가 더 크네, 우리 친구들. 그때 a가, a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일 때 그때 이 값을 구하라고 했었지, 우리 친구들. 음, 그럼 우리는 빡 나와야지, 근과 계수의 관계. 그렇죠? 그러면 두 근의 합이, 두 근의 합이 얼마야, 우리 친구들? 오 반대 오가 되고 두 근의 곱이 오가 되겠지. 근데 우리는 a 값을 구해야 되니까 두 근의 차죠. 그럼 합이 나오고 차를 구하고 싶다. 그러면 제곱에서 체인지 된다고 했었지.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럼 첫 번째 a를 먼저 구하자, 우리 친구들. 제곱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그다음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똑같은 거지. 양수니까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죠. 합과 차를 체인지하고 싶다. 제곱해라. 오케이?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건 오, 이십오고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사, 오, 이십 마이너스 이십. 이항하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제곱은 오가 되지. 그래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뿔만 루트 오인데 루트 오가 되겠어. 왜? 여기서 지금 알파보다 베타가 더 크다고 했으니까. 됐습니까? 그래서 A 값이 루트 오로 나온 거예요. 먼저 일 단계는 A 값을 먼저 구했어야 돼. 됐니 우리 친구들? 지울게요. 칸이 부족하니까. 이 칸, 네 칸, 칸 척. 재미없죠? 예. 보겠습니다. 이제 문제는 무엇이냐? 로그 A. 그렇지? 로그 A. 그렇죠? 로그 A의 삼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로그 A 알파 플러스 삼 베타 그 다음에 마이너스 로그 A의 십구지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그럼 우리는 A 값 알고 있죠? 루트 오지 우리 친구들. 루트 오, 루트 오. 그렇지 우리 친구들. 내가 루트 오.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지금 알파 플러스 베타가 오고 알파 베타가 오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럼 이 속에 알파 플러스 베타가 숨어있죠? 뭔가 문자보다는 상수값이 나온 게 편하잖아. 그래서 이놈은 로그 루트 오에, 그렇지 우리 친구들, 알파 플러스 베타에 이 알파로 고쳐줄 수 있지. 왜냐면 알파 플러스 베타 값이 나왔으니까 이 값이 오로. 이게 포인트였다, 계산할 때. 그래 안 그래 친구들? 마찬가지 이놈도 로그 루트 오. 그렇지? 알파 플러스 베타에 이 베타지 우리 친구들. 이렇게 고쳐줄 수 있지. 왜냐? 알파 플러스 베타 값을 알고 있으니까. 오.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됐나요? 예. 여기는 이제 그대로 로그 루트 오에 십구. 그러면 밑이 같으니까 진수끼는 곱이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그건 나눠주는 거고. 그렇죠 우리 친구들? 한번 해볼까? 로그 루트 오. 네, 오케이. 이거 나눠주고 십구로 나눠주고. 오케이. 이놈은 오 플러스 이 알파, 그 다음에 여기는 오 플러스 이 베타죠. 됐습니까? 그럼 이걸 정리하면 로그 루트 오 좀 길다. 오케이. 십구 분의 이걸 정리하면 오, 오, 이십오지. 그렇지. 이십오. 그 다음에 십 베타 십 알파. 그럼 십으로 묶을 수 있죠. 십 알파 플러스 베타로. 그 다음에 사 알파 베타. 그렇지 우리 친구들. 됐니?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오지 우리 친구들. 알파 베타도 오고. 됐니? 그럼 이십오 더하기 오십이니까 칠십오에다가 만약 우리 친구 칠십오에다가 사, 오, 이십 더하니까 구십오네 우리 친구들. 구십오, 구십오예요. 로그 루트 오에 십구 분의 구십오야. 그럼 이게 약분되지 우리 친구들. 일, 오로 약분되죠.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러면 로그 루트 오에 오니까 이 루트 오가 오의 이분의 일승이지. 그러면 밑에 지수는 역수 나가죠. 그렇죠? 그럼 오, 오 없어지고 답은 이가 되겠지 우리 친구들. 됐나? 아마 이거 연산이 좀 포인트였을 것 같아 우리 친구들. 오케이? 뭐 합과 차를 체인지할 땐 제곱에서 체인지 된다. 고일 때 했었고 우리 친구들. 그래서 차근차근 별 어려움은 없었을 거야. 물론 이거 차 뭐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공식 써도 되긴 됩니다. 아시겠죠? 하지만 선생님은 그냥 곱셈 공식의 변형 그냥 썼어요. 오케이? 뭐 별 어려움 없었죠 우리 친구들. 그래서 이렇게 알파 플러스 베타 값을 아니까 고일 때 우리는 이렇게 계산했잖아. 그렇지 우리 친구들? 예.